<clears throat> 채팅이 안 올라오는 건가? 아니면은 저긴가? 뭐 설정이 잘못된 건가? 뭐지? 올라오는 거 맞지? 내가 방풀 해야 되겠어, 방풀. 이 와이파이 되나? 와이파이. 뭐야? 뭐야. 이게 프리즘으로 제가 이거 두 번째 방송을 하는 건데, 이게 제대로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 나오네, 나오네. 나온다. 오케이.
그러면 그 저기 뭐야, 빌리는 건, 그 해루질 장비 빌리는 건 안 되고 일단 사야 되니까 12시 전까지 가가지고 일단 살게요. 아까 보니까 뭐 홈이랑 무슨 낫같이 생긴 거 있거든요. 무슨 하여튼 뭐 낫인가? 낫은 아니고 무슨 뭐 삼지창 같이 생긴 거 있어. 그건 뭐 무슨 용도로 쓰는 거지? 고기 잡을 때 꼬치용인가? 하여튼 그거랑 비닐봉투 담을 거, 예, 그거 그 세 개 정도만 사면 될 것 같아. 세 개 정도 사고, 이제 7시니까 저녁 먹으러 가자. 저녁. 저녁 먹으러 갑시다. 저녁. 제가 아까 오면서 찾아보니까 이 주변에 식당이 거의 다 뭐 횟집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. 횟집밖에 없는데, 어디로 가지? 근데 보니까 그 약간 횟집에서도 뭐 칼국수 이런 거 팔더라고. 음식점. 어디서 팔았더라? 횟집인데 칼국수 파는데. 그런데 맛이 있을래나? 맛있을래나? 횟집에서 파는 칼국수. 뭐야, 콩나물국밥도 파는데? 갈비집에서? 냉면도 있고, 찌개, 해물, 아, 뭐야, 된장찌개도 있고, 뭐 먹을까? 아, 몇 개만 더 찾아보고. 국밥집 같은 데 없나, 이런데? 국밥집. 이런데 국밥집 하면은 잘 될 것 같은데? 주말에 사람도 많고. 근데 국밥집이 없어요. 아쉽게도, 예, 제가 좋아하는, 예, 국밥집은 없네요. 국밥은 없고, <laughs> 풍도 안 터진데 라면? 라면? 아, 라면 먹을까? 아니야, 어제 받았으니까 오늘 경비로 그 컨텐츠 비용으로 써야지. 컨텐츠 비용으로 가자. 열심히 하자. 오늘 열심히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. 오늘 진짜 오늘 레전드, 레전드, 레전드 방송하겠습니다. 예, 레전드 방송, 레전드 가자. 안 되겠어. 오늘 24시간 가자. 내일 저녁 6시까지 24시간 가자. 24시간. 24시간 가겠습니다. 어씨, 왜, 아, 조개구이 왜 이렇게 비싸? 미쳤다. <laughs> 아, 광어 1kg 5만원. 뭐야, 씨. 기본 10만원 넘어가. 와, 더럽게 비싸네. 참, 미쳤다리. 야, 회 정식 2인이 8만원. 와, 와, 나 돈 많이 벌어야 되겠다. 돈 많이 벌겠습니다. 예. 일단 횟집은 패스. 횟집 패스. 아, 여기 맞아. 청춘수산. 여기서, 뭐야. 해물칼국수, 아, 바지락 칼국수 8,000원에 파네. 여기 가자, 여기. 어린이 돈가스도 있어. 네, 제가 약간 그 입맛이 돈가스 파거든요. 예. 돈가스 파라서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. 돈가스도. 어린이 돈가스. 근데 아까 아침에 밥 먹었으니까 저녁은 그냥 그 면 먹어도 돼. 칼국수. 칼국수 먹자. 위치가 어디냐. 청춘수산. 밥 먹고 그 텐트 칠만한데 여기 그 아까 그 산 있잖아요. 산. 거기 올라가면은 노지 그 캠핑 그 야영할 수 있는 그 땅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한 높이는 한 75m 정도 되는데 거기서 텐트 칠까? 75m면은 몇 분 거리지? 한 20, 10, 15분? 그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? 바로 위에. 약간 뭐야? 일로 올라갔었는데? 문 닫아놨네. 보수 공사 예정으로. 보수 공사 예정이야? 출입 금지 막아놨네. 아, 미스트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미소트님 어서오세요. 아, 오늘 온 거, 예, 오늘 당진에 왜목마을 왔습니다. 예. 아, 도착했습니다. 아까 한 6시쯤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밥집 찾고 있었어요. 날씨는 그렇게 덥지도 않고 딱 좋아요. 바람도 솔솔 불고. 그래서 오늘 해루질 할 거 그 편의점에서 그거 팔더라고요. 그래서 대여할 수 있냐 물어보니까 오늘 거의 12시까지 한대요. 그래서 오늘 해루질 한다니까 몇 시부터 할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한 2시가 간조 시간인데 한 12시 반부터 할 수 있대요. 아, 복숭아님 어서오세요.